식을 변형을 조금 해보면 x 마이너스 a분의 x 마이너스 a 빼기 a를 했으니까 다시 더하기 a를 해주고, 그 다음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a분의 a가 되고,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영으로 수렴하게 되고 무한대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로그 어, 정의에 가까이 갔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완벽하게 자연로그 정의가 되기 위해서는 역수관계가 성립을 해야 됩니다. 어, 역수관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 식에 a분의 x 마이너스 a가 있어야 되고, 똑같이 소거하기 위해서는 x 마이너스 a분의 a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x가 있었던 것을 다시 곱해주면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역수관계가 성립했고 영 무한대로 가게 되, 되니까 이가 이가 되고 이에 x 마이너스 a분의 ax가 됩니다. 이 식이 이의 이분의 일승이라고 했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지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만 가져오면 된다. 최고차항은 일분의 a, 이분의 일. 그래서 a 값은 이분의 일.